가치의 가치를 일깨우는 빛나는 배움터. 대천여고가 그려가는 행복한 동행이 펼쳐집니다. 대천여고의 오늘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설렘의 시간입니다. 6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명실상부 명문 여고로서 역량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발전해온 대천여고. 대천여고의 역점 사업인 휴마트 싱킹 독서 삼락 프로젝트는 누구나 자유롭게 독서로 소통할 수 있도록 모퉁이 도서관을 구축하고 아침 스타트 독서, 반딧불이 독서 캠프 등 읽고 토론하며 체험하는 독서를 통해 인문 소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로 구성된 목련반은 인터넷 강의 수강료 및 교재비 지원, 별도의 야간 자기주도 학습실 운영, 1대1 컨설팅 등 다방면에 걸쳐 학습 기회를 제공하며 실질적인 학력 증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진로 맞춤형 고교 학점제와 정규 교육과정 외에도 다양한 교육과정을 경험할 수 있는 선택 중심의 교육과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보다 편안한 환경에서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기숙사를 운영하고 풍부한 장학금 혜택을 통해 학생들의 노력과 열정에 대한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즐거움이 가득한 대천여고 안에서 우리들의 꿈은 다채로운 색으로 물들어갑니다. 넘치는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두드림 축제 및 목련제 체육대회, 70여 개가 넘는 폭넓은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학생의 주인공이 되어 참여하는 동아리 축제는 즐거운 학창시절의 추억을 쌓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어줍니다. 대천여고의 꿈길 프로그램과 꿈을 잡는 진로 활동은 선배와의 소통마당, 꿈길 행진 진로 캠프, 대학과 연계한 진로 체험 등 적성과 흥미에 따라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차별화된 자기주도적 진로 탐색의 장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나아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더불어 사는 시민의식 함양을 위해 지속적인 봉사활동과 멘토링 활동을 통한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고 있으며 신선한 재료와 맛, 안전까지 갖춘 영양만점 급식을 제공하여 학생들의 체력 증진과 건강까지 엄마의 마음으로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열정과 지혜의 힘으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자신의 꿈을 디자인해갑니다. 참된 지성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인 인문축제에는 도담도담 국어축제와 영어 에세이 쓰기, 일본어, 중국어 경시대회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운영되며 수학체험 및 수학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수학과학 나눔 한마당과 역사 관련 특강, 사회교과 골든벨, 사회교과 부스를 운영하는 함께하는 사회축제 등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창의 융합 인재 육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학생 심화학습, 교과 캠프, 맞춤형 자소서 지도 등 우수인재 육성 특성화 강화를 위해 교사와 학생, 학부모가 한마음 한뜻으로 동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천여고는 수준 높은 교육 시스템과 유능하시고 다정한 선생님, 적극적인 학교의 지원까지 삼박자가 어우러져 저희가 가야 할 방향성을 찾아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활발한 동아리 활동과 방과후 수업, 편안한 기숙사까지 대천여고를 선택한 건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천여고를 선택했던 이유는 지성과 인성, 감성을 쌓고 보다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늘 책과 함께 할 수 있는 환경 때문에 감성을 풍부하게 할 수 있고 직접 참여하여 만들어가는 동아리 활동이나 제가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진로 활동들은 저를 적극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대천여고에서 꿈을 찾고 키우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천여고를 졸업하고 현재 서울대학교 윤리교육과에 재학 중인 조예은입니다. 대천여고에서의 생활은 늘 자기주도적인 활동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는 나날이었습니다. 또한 든든하게 조력해주시는 선생님들의 관심과 배려 덕분에 제가 원하는 꿈을 찾고 체계적으로 계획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제가 가고 싶어 하던 대학에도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동아리 활동은 아직 진로를 고민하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대천여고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배움을 통한 즐거움을 찾고 배려와 소통으로 함께 꿈을 실현해가는 대천여자고등학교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